2021 화승그룹배 전국 볼링대회 4월 남자 개인전 이제 결승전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전 라운드에서 대단한 경기력을 보여준 조현규 선수, 그리고 예선에서 1위로 올라온 박상우 선수의 대결 이제 마지막으로 즐기시겠습니다. 박상우 선수 까만색 유니폼에 하얀색 마스크를 쓰고 출전을 합니다. 자, 이에 맞서는 조현규 선수, 안경 낀 눈매가 굉장히 좀 선해 보이는 <laughs> 과학 선생님이에요.
네. 네.
네.
<laughs>
<laughs> 자, 그러면 과연 이 둘의 경기는 어떤 결과를 맺을지요? 자, 먼저 박상우 선수가 1프레임 첫 번째 투구에 나서는데요. 181cm의 10년의 구력 15파운드의 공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박상우 선수. 굉장히 큰 훅을 구사합니다.
오!
오! 오!
오! 넘어갔어요.
예.
스트라이크예요.
<laughs> 본인은 두 개 남아있는 거 보고 천천히 본인의 자리로 들어오는데
네, 끝까지 봐줘야 됩니다. 지금 두껍게 공략이 됐기 때문에 충분히 왼쪽에 두 핀이 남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지만 넘어갔죠.
<laughs> 저렇게도 쓰러지네요.
네, 스트라이크죠.
예. 아주 기분 좋은 스트라이크로 문을 열었습니다. 박상우. 자, 이제 조현규 선수가 1프레임 첫 번째 투구를 위해서 자, 어프로치 라인에 서는데, 자, 첫 투구부터 스트라이크를 터뜨릴 수 있을지요? 어우, 스트라이크예요.
아우.
예.
네.
자, 박상우 선수도 그렇고 조현규 선수도 그렇고 1프레임 모두 포문은 스트라이크로 열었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선수들 대체적으로 지금 컨디션이나 라인을 잡음에 있어서 큰 어려움이 없고요.
네.
예선전처럼 지금 좋은 경기를 계속해서 펼쳐주고 있습니다.
예. 자, 조현규 선수 이제 레인을 왼쪽으로 옮겨서 투구를 이어갑니다.
구력은 박상우 선수가 더 길지만 TV 이제 중계 경험 같은 경우는 조현규 선수가 좀 더 많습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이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가 이제 또 어떻게 보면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예. 자, 1, 2번 스트라이크입니다.
아우.
굉장히 파괴력 넘치는 스트라이크 보여준 조현규.
조현규 선수가 이전 경기에서 마지막에 빅 스플릿이 났어요. 살짝 두꺼워서 그 부분을 또 감안을 해서 충분히 라인 조정을 하고 투구를 하고 있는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예, 예. 예, 예.
네.
자, 조현규 더블을 기록해놓고 상대 박상우의 투구를 이제 관전을 하게 됩니다.
자, 2프레임 박상우 더블에 도전.
네.
자, 굉장히 몸 안쪽에서 감아나오는 저 공. 아, 파괴력 넘칩니다.
네.
더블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충분히 이제 많은 앵글과 회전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아대를 착용하면서 이제 파워볼링을 구사하는 그런 이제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예.
one three로 진입됐을 경우에 이제 파괴력이 대단한 걸 볼 수가 있죠. 네.
그러네요. 자, 박상우 선수.
박상우 선수 같은 경우도 예선전에서 280점, 279점, 265점. 대단한 점수를 기록하면서 당당히 지금 1위로 진출을 했어요.
예, 예. 자, 3프레임 이제 터키에 도전하는데요. 박상우. 자, 몸 안쪽에서. 오, 10번.
10번 핀. 박상우 선수에게는 남자 개인전에 이제 첫 우승이라는 타이틀을 가질 수 있는 또 어떻게 보면 큰 자신감을 얻을 수 있는 오늘 중요한 경기가 될 거고요. 조현규 선수에게는 만년 2등이라는 꼬리표를 뗄 수 있는 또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아주 치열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예. 자, 3프레임. 스페어 처리 두 번째 투구. 10번 핀 처리했습니다. 자, 조현규 선수. 일단 박상우 선수는 스트라이크 2개에서 스트라이크 행진을 마무리를 했고, 조현규 선수는 이제 더블에서 터키로 갑니다. 자, 조현규의 스트라이크 3개째 도전. 스트라이크입니다.
아우.
와, 조현규 거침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크게 힘을 주지 않고도 강력한 회전과 지금 앵글을 만들어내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연습을 할 때 힘을 빼고 투구를 한다. 항상 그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어깨에 힘을 빼고 투구를 해야지 그만큼의 힘이 더 실릴 수 있다고 얘기할 수 있는 게 지금 조현규 선수를 보면 충분히 이해가 되실 겁니다.
예, 예. 예, 예.
네.
자, 조현규 이제 포베거에 도전을 합니다.
앞서는 총 8개의 스트라이크를 연결을 시켰었거든요.
예, 예.
이번 이제 최종 결승전에서는 몇 개까지 이제 연결을 시킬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자, 4프레임.
어우!
스트라이크입니다. 4bagger.
오, 네.
심상치가 않습니다.
말을 아끼겠습니다.
예, 아끼셔야 됩니다.
네.
예. <laughs> 저도 웬만하면, 예, 얘기 안 합니다.
<laughs> 네.
예.
오늘 정말 많은 스트라이크 지금 3경기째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예, 좋죠 뭐.
네.
예.
좋아요.
이 볼링의 가장 큰 희열은 스트라이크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 스트라이크를 만들기 위해서 선수들이 또 끊임없이 노력을 하는 거고요.
예, 예. 자, 4프레임. 이번엔 박상우의 도전.
네, 아래쪽에서 쭉 뽑아내고요. 원, 쓰리까지 꽉 차는 스트라이크, 딱 스트라이크 날 것처럼 볼이 핀에 진입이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예.
아주 탄력 있고 이제 꽉 차게 이제 스트라이크 만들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박상우 선수도 사실 3프레임을 제외하고는 다 지금 스트라이크를 처리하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상대 선수의 이제 경기 내용도 중요하지만 지금 최종 결승전에서는 이제 자기 멘탈을 가지고 자기 경기에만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흔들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5프레임 박상우.
얇아요.
이번에는 약간 오른쪽으로 흘러나가면서
너무 나갔죠? 그렇죠.
제대로 파고들질 못하네요.
맞습니다. 지금 2번, 8번하고 우측에 10번 핀으로 보이는데요. 세 핀이, 네.
굉장히 어려운 스페어가 나왔어요.
오른손 볼러에게는 어떻게 보면 더 잡기 힘든 모양의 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왼쪽에 있는 두 핀만 잡을 가능성이 높죠.
자, 박상우는 선택을 좀 해야 되는데, 도전을 해도 도전하기도 녹록지가 않아 보여요.
맞아요. 최대한 많은 핀을 잡아야 됩니다. 두 핀을 공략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요.
여기서 한 핀만.
항상 저희가 이제 스플릿이 남거나 이런 상황에서 많은 핀을 잡아놓는 게 좋다고 이제 얘기하는 이유가 끝나고 나면 핀차가 많이 안 나요.
예.
생각했던 것만큼 많이 나지 않았던 경우가 많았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제 미리 포기하기보다는 많은 핀 쪽으로 이제 잡으라고 얘기를 하죠.
자, 조현규 선수. 자, 5bagger에 도전을 합니다. 스트라이크예요.
오, 지금 너무 나간 게 아닌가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5bagger. 예. 뭘 해도 되네요.
조금 바깥쪽으로 너무 많이 나간 건지 아니면 조현규 선수가 의도적으로 지금 뭔가의 앵글을 바꿔본 건지 모르겠지만 많이 나간 만큼 많이 튕겨 올라오긴 합니다.
예. 예.
확실히. 하지만 충분히 조현규 선수의 스킬이 있었기 때문에 저런 샷도 가능합니다.
네네.
야, 조현규 5프레임 5bagger.
네.
더 이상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자, 6프레임 이제 6bagger에 도전합니다. 아, 조현규 선수 참 대단하네요. 침착하게.
그렇죠. 오, 7번 핀!
아, 스트라이크 행진이 6프레임에서 멈춰지네요.
아, 아쉽네요. 7번 핀.
예.
항상 저희는 이제 마음속으로 어떤 선수든 응원을 합니다. <laughs> 네.
그렇죠. 예.
뭔가가 만들어지기를 응원을 하는데 이제 또 이 7번 핀이 아쉽게 만드네요. 왼쪽에 7번 핀 하드볼을 오늘 많이 들지 않은 조현규 선수지만 충분히 편안하게 잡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예. 자, 7번 핀 맞죠?
네.
자, 조현규 선수도 어쨌든 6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 행진을 멈췄고, 자, 박상우 선수가 핀 미스 한 개 그래서 더 좀 아쉽습니다. 5프레임에서.
네, 이제 박상우 선수 같은 경우는 조현규 선수가 스트라이크 행진이 멈췄기 때문에 크게, 네, 늦지 않습니다.
이제 시작해야죠.
아직까지. 네.
자, 6프레임 박상우. 13번. 아하.
네, 박상우 선수 같은 경우는 엄지 타이밍이 약간 빠른, 오롯이 중약지로만 이제 회전과 앵글을 만들어내는 그런 스타일을 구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만큼의 이제 볼에 자신의 힘이 충분히 아주 많이 실리는 스타일의 볼링을 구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자, 박상우. 한 핀 잡으러 가죠. 6프레임 두 번째 투구.
네.
오.
네, 조현규 선수는 이제 엄지 타이밍을 맞추기 위해서 엄지 손가락을 이제 말리고 있는 모습을 보셨고요.
예. 자, 이제 7프레임 박상우가 도전을 하는데요.
네, 최대한 집중을 해서 예선전만큼이나 좋은 점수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착지 이후에 충분히 볼을 바깥쪽으로 뽑아줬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스트라이크입니다.
라인이 나와 있기 때문에 크게 오늘 라인 잡는 데 어려움이 있다 이런 부담을 느끼는 선수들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요, 그래요.
어떻게 보면 이제 오늘의 컨디션이나 이제 뭔가의 매치에 따라서 핀 액션이 얼마나 나주느냐, 그런 게 이제 승패의 갈림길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선수가 왼손과 오른손 볼러기 때문에 서로 이제 중첩되는 구간이 별로 없어요.
네, 맞습니다.
자, 조현규 7프레임 이번에도 또 스트라이크 시동 걸 수 있을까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야, 오늘 조현규 대단하네요. 예.
오늘 눈앞에 보이는데요. 고지가 눈앞에 <laughs> 보입니다.
예.
이제 혹시나 다음에 MBC 스포츠 중계석에 조현규 선수가 나왔을 적에 별명이 뭐라고 적혀 있을지 되게 궁금해요.
예.
예를 들어 오늘 최종 우승을 차지한다면 <laughs> 만년 2등은 아닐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별명이. 네.
만년 1등으로 바뀌어야겠죠. 예, 그 다음에 또 나와서 또 우승하고.
<laughs> 그렇죠.
자, 조현규 이제 8프레임인데요. 야, 6프레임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다 스트라이크 처리를 해냈어요. 자, 대단한 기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8프레임. 또다시 더블.
자신감 넘칩니다.
아, 예.
그만큼 자신의 레인과 이제 라인에 자신이 있는 거예요. 네, 오늘 충분히 확실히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저런 액션이 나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예. 자, 조현규 선수. 야, 이 딱 한 프레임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다 스트라이크 처리해냅니다. 자, 8프레임 이제 박상우 선수의 투구를 보시겠습니다.
오, 쳐야죠.
아, 10번 핀.
오늘 박상우 선수가 뭔가 크게 라인에서 벗어나는 건 아닌데요.
네.
확실히 예선전 때보다는 지금 컨디션이 좋아 보이는 모습은 아닙니다. 지금 예선전에서 박상우 선수가 하이 게임 280점이었고요.
네네.
로우 게임 224점을 기록했을 만큼 대단한 실력을 보여줬거든요. 플러스 286개, 257점 넘는 점수를 기록을 했습니다.
10번 핀 넘어갔습니다.
네.
박상우 선수도 결코 못하는 오늘 볼링이 아니고요.
네.
지금 조현규 선수가 워낙 압도적이어서.
맞습니다.
자, 9프레임입니다 벌써. 아, 가운데 쪽으로 밀고 들어가면서.
아우, 깊었어요. 네.
아, 이번에 두 개의 또 스페어를 남기는군요.
박상우 선수 같은 경우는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이제 TV 경험이 그렇게 크게 많지 않은 선수기 때문에 오늘 예를 들어서 우승을 차지하지 못하더라도 오늘 개인전 TV 파이널에 출전을 해서 준우승을 차지하는 것도 아주 큰 성장하는데 이게 더 발전하는데 발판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자, 두 개의 스페어 처리 잘 해내는 박상우 선수입니다.
자, 조현규는 이제 터키에 도전하는데요. 조현규의 기세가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지금 6프레임 한 번 제외하고는 나머지 다 스트라이크 처리했습니다.
맞습니다. 끝까지 스트라이크 치면 279점 나올 수 있거든요.
네네.
네.
코스 좋고요.
아, 오!
<laughs>
지금 오랜만에 저런 샷을 봐요. 정타로 들어갔을 적에, 8번 핀이나 지금 <laughs> 말도 안 되는 이제 오른손 볼로 9번 핀이 쓰거나 이런 지금 장면이거든요.
네. 예, 예. 자, 8번 핀이 지금 꼿꼿하게 서 있습니다.
네.
자, 9프레임 조현규의 첫 번째 투구 9개의 핀, 이제 1개 8번 핀 잡으러 갑니다.
네. 나무랄 데 없는 지금 경기를 모든 선수들이 보여주고 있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네네. 자, 9프레임하고 6프레임을 놓쳤고, 자, 이제 10프레임 마지막 프레임을 준비하는 조현규입니다. 자, 10프레임 첫 번째 투구 조현규.
아우. 네.
<laughs> 스트라이크예요. 예.
그렇죠. 지금 조현규 선수 두 게임 동안 네 번의 이제 스페어 처리 정도만 하고 모두 스트라이크를 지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경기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 선수들이 예선전에서도 아주 높은 점수를 기록한 대단한 실력을 가진 선수들이 출전을 했는데 이제 TV 파이널에서도 이런 좋은 모습을 보여주니까 너무 <laughs> 뿌듯합니다.
예. 네네. 그렇죠. 결승전이면 조금 떨릴만도 하고 루틴이 좀 무너질 수도 있는데 오히려 더 집중하는 선수들의 모습이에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역시 실력자들이에요.
예. 자, 조현규.
오!
스트라이크예요. 야, 이게 굉장히 좀 두껍게 들어가나 싶었는데 이것도 스트라이크를 만들어 놓는군요.
맞습니다. 뒤에서 이제 핀을 쳐주면서 이제 핀 액션이 만들어졌죠.
예.
행운의 이제 스트라이크까지.
자, 258점까지 볼 수 있습니다.
오, 뒤쪽에서 핀 액션이 일어났습니다.
예, 예. 야, 지금 기록한 점수도 참 높은 점수인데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조현규 오늘 플레이는. 자, 마지막 투구 스트라이크로 장식합니다.
오!
258점. 상당히 높은 점수가 나왔어요. 예.
그렇죠. 두 경기를 250대를 지금 두 경기를 만들어낸 조현규 선수죠.
그러네요.
네.
자, 박상우 선수 스트라이크도 뽑아냈지만 그러니까 박상우가 못한 게 아니라 조현규가 잘해서 그렇죠?
네, 맞습니다. 어우!
스트라이크예요.
지금 마지막 보너스 투구에서 박상우 선수가 아대를 빼고 손목 아대를 빼고 이제 맨손으로 컨트롤을 하면서 투구를 했는데요. 약간 두껍게 공략이 됐지만 스트라이크가 나왔습니다.
예.
아, 앵글이 굉장하죠.
예, 예.
아래쪽에서 바깥쪽으로 확실히 뽑아냅니다.
그렇습니다. 자, 아대를 풀고 지금 10프레임에 임하고 있는 박상우 선수. 자, 10프레임 두 번째 투구.
아,
예. 자, 이거 뭐 스트라이크 다 잡겠는데요, 10프레임은.
그렇습니다. 아대를 착용 초반에 했던 게 어떻게 보면 이제 손목의 컨트롤이 좀 쉽지가 않아서 초반에 이제 박상우 선수가 아대를 착용을 했던 것 같은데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예, 예.
아대를 착용을 하고 샷을 할지 빼고 할지.
예, 예.
그랬는데 이제 마지막에는 풀고 이제 마무리 샷을 합니다.
자, 조현규 이제 마지막 투구입니다. 아, 박상우. 아, 가운데로.
아,
자, 이렇게 해서 201점으로 마무리를 하는군요. 자, 오늘 4월 남자 개인전 이제 결승전에서 우승자가 탄생을 했습니다. 조현규 선수가 박상우 선수를 258대 201점 굉장히 많은 점수차로 누르고 오늘 우승을 차지합니다. 자, 만년 2등이라는 그 별명이 오늘 깨졌어요. 예, 그리고 시청자분들도 굉장히 기분 좋게 경기를 관전하셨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워낙 완벽한 경기력을 구사했던 조현규 선수 어떻게 보셨습니까?
맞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오늘 모든 선수들이 대단한 기량을 펼쳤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네.
부산 남자 볼링 선수들의 실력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던 오늘 경기가 아니었나 생각을 해요.
예.
아주 많은 스트라이크 터져 나오면서 기분 좋은 경기가 연결이 됐습니다. 오늘 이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던 것은 그만큼 선수들이 열정적으로 연습한다는 것을, 노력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다음 주에도 더 흥미롭고 멋진 경기를 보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스포츠 중계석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김경희 해설위원 수고하셨고요.
네.
저는 캐스터 김동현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